안녕하세요. 한국뷰티스타일리스트협회 나노실장입니다. 지금부터 뷰티스타일리스트 자격검정 헤어 2급 실기 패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던 헤어는 top으로 머리를 깨끗하게 묶은 후 묶은 부분이 쓰러지지 않도록 높게 계속 묶어줍니다. 그리고 그 높게 계속 묶어진 부분이 꼿꼿하게 잘 서 있도록 그렇게 연출을 한 후에 나머지 머리를 backcombing해서 연출을 합니다. 모던 헤어스타일은 top 부분에 머리를 묶으실 때 뒤쪽으로 묶으시면 이게 머리가 뒤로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앞쪽으로, top에서 앞쪽으로 머리를 묶으신 후 여러 번 고무줄로 묶으시면 안에 무엇을 넣지 않아도 이게 잘 서 있게 됩니다. 이 모던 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한 팁은 뒤로 묶지 않고 앞쪽으로 묶으시는 것과 고무줄을 빡빡하게 여러 번 묶는 것이 가장 중요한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top으로 머리를 묶어야 되니까요. 제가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한번 쓸겠습니다. 자, 머리를 top으로 묶으실 때 젤로 하거나 왁스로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그거는 젤로 하게 되면 약간 하드한 느낌이 나고 왁스로 하게 되면 약간 소프트한 느낌이 나겠죠. 지금 제가 젤을 쓰겠습니다. 자, 잔머리 나는 거 정리를 조금 해주고요. 지금 모델은 머리가 조금 뒤쪽이 좀 짧은 편인데요. 잔머리가 많이 나지 않도록 묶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죠. 지금 묶는 포인트를 묶다 보면 자꾸 이게 뒤쪽으로 갑니다. 옆에서 봤을 때 지금 귀 라인 요정으로 올라갔던 부분, 여기서 묶어주셔야 뒤쪽으로 넘어지지 않습니다. 제가 지금 고무줄을 두 개를 이렇게 엮었습니다. 엮은 고무줄로 묶도록 할게요.
고무줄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. 고무줄은 노란 고무줄을 염색을 한 겁니다. 이게 노란 고무줄 잘 보이니까요. 그 염색약으로 염색한 거를 두 개를 이렇게 엮어서 씁니다. 자, 지금 묶었으니까 잔머리들을 조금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머리를 묶으신 후에 고무줄을 지금 여기 묶었죠. 그 다음에 촘촘히 여러 번 묶을 겁니다. 묶고 나서 요 고무줄을 묶은 부분을 머리로 감아야 되니까 제가 머리를 조금 빼겠습니다. 묶으실 때는 촘촘하게 한 4번에서 5번 정도 묶어주시면 머리가 이렇게 잘 씁니다. 머리가 이렇게 쓰고 있죠. 여러 번 묶을수록 높이가 높아지겠죠. 이제 나머지 머리로 묶었던 부분을 고무줄 감싸는 거죠. 층이 있는 머리라서 끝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뒤쪽으로 제가 지금 핀을 꽂을 겁니다. 마무리가 좀 안 되죠? 이런 경우는 드라이로 고정을 합니다. 고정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은 지금 스프레이하고 열로 고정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이 부분에 backcombing을 해서 약간 풍성하게 연출을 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머리 부분을 두 부분으로 양을 일정하게 만든 후에 backcombing 하겠습니다. Backcombing은 지금 전체적으로 풍성하게 보이게 backcombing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backcombing을 해줍니다. 뿌리 쪽, 이쪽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적으로 backcombing을 해줍니다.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 비례가 맞도록 볼륨감을 맞춰주는 거죠. 아까 말씀드렸듯이 깨끗하게 머리를 묶은 후에 고무줄을 여러 번 묶고, 그 다음에 묶고 난 후에 나머지 머리를 backcombing해서 볼륨감을 만듭니다. 이상으로 모던 헤어스타일 연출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